오늘의 코인, 오늘은 비선실세 시간입니다. 오늘도 박정현 대표님 한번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하이스트의 박정현입니다. 바이낸스 FUD에 이어서 또 후오비 FUD까지 바람 잘 날이 없는 시장이긴 합니다.
맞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안전하고 또 마음 편한 투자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가겠습니다.
네. 네, 바람 잘 날 없는 우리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간밤에 미증시 대비해서는 잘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흐름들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시장에 뭐 이렇다 할 호재는 없지만 이제 월가에서 거래소를 출범하기도 했고 이제 중국 당국 역시도 암호화폐 거래소를 출범하겠다. 이런 이슈들이 좀 부각을 받았었죠. 그런데 사실 이 이슈들이 우리 시장의 호재일까 악재일까 그 부분에 관해서는 의견이 굉장히 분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대표님의 의견도 좀 들어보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관련한 내용도 준비해 주셨다라고 해서 바로 한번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아까쯤에도 이제 또 MC님께서 이제 말씀하셨는데 인도 뭐 이제 거래소까지, 예, 인도 이제 에 있는 계신 분들도 그 암호화폐 관련된 관심들이 국민들이 되게 엄청 많고, 예, 특히 그 이제 매틱이라고 해서 이제 그 폴리곤 그 암호화폐 관련돼서는 되게 애착이 많은 이제 나라 중에 하나.
네. 인도도, 네, 네. 많다고 하더라고요. 인구도 많고, 맞아요. 네. 아, 나라구나. 네.
왜냐면 이제 그 폴리곤에 대한 그런 이제 인도 쪽에서 이제 나오다 보니까 그쪽 관련된 이제 알고리즘에서 그 본인 나라의 이제 뭐 코인이다 그런 이제 애착들이 되게 많아서 그쪽에 관련된 또 이제 국민에 대한 어떤 여론도 있고 하다 보니까 참 큰 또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또 움직임들의 안에 행보가 되지 않을까.
오. 그쵸.
예.
그리고 신규 유입도 늘어났다라고 하는 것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또 암호화폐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투자도 많이 하는 나라이다 보니까 참 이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해서 확장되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이제 그 최근에 이제 올해 초에 시작하면서 미국의 이제에서 이제 월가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이미 이제 만들어 놓고 11월 달부터 이제 시범 운영을 하면서 이제 1월 달에 이제 오픈을 막 이제 앞두고 있는, 예, 상황인데, 여기에 이제 그 초대형 금융기관의 멤버들을 좀 잠깐 살펴보면 찰스 슈왑과 뭐 시타텔, 그리고 예, 피델리티, 그리고 디지털 에셋, 뭐 패러다임, 셰퀴아 캐피탈, 버추어 파이낸셜 뭐 등 거의 뭐 미국의 이제 메이저 이제 금융사들이 다 이제 조인을 한 상황입니다.
시타텔. 와.
뭐 예전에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진 이제 기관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분들이셨죠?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고, 그리고 피델리티 같은 경우에 되게 유명한데 거의 뭐 비트코인 초기 때부터 채굴을 했던 기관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아직 뭐 검증되지는 않았지만은 거의 비트코인의 뭐 손꼽히는 그런 이제 고래 중에 하나인 기관이다.
어. 그쵸. 워낙 유명하니까. 네. 음. 음. 맞아요.
뭐 그런 얘기들도 충분히 이제 이미 하고, 또 뭐 디지털 에셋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뭐 이제 그 코인 은행을 이제 만들고자 하는 그런 이제 이슈가 있었던 그런 이제 회사이고, 그러니까 코인에 대해서 관심 있던 메이저 기관들이 다 이제 참여를 해서 이제 거래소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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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이제 이슈는 뭐 가상자산 거래소의 신뢰도 떨어진 신뢰도를 이제 회복하겠다. 근데 뭐 이제 일각에서는 뭐 이제 출범을 위해서 이미 뭐 FTX 사태나 바이낸스 FUD나 뭐 그런 각종 FUD를 만들지 않았나 하는 뭐 그런 이제, 근데 이제 또 그런 것들을 유추가 되는 게 이제 이쪽 기관들이 가지고 있거나 뭐 한 그런 이제 언론사들 통해서 모든 FUD들이 시작되다 보니까 그런 이제 유추나 이제 연관관계들이 약간 좀 의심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음모론 좀 있죠. 네, 그죠. <laughs> 음. 음. 어. 아, 그쵸. 아. 아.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부분들 중에서 또 이제 이런 이제 거래소의 이제 구조가 이제 전통 이제 금융의 어떤 이제 프레임 구조를 비슷하게 수탁 기관은 이제 따로 분리하고 거래소는 또 따로 분리하는 그런 이제 구조의 어떤 구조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규제가 거의 만들어졌거나 아니면 규제에 대한 이제 움직임들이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어. 어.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있었던 이제 거래소 바이낸스나 이제 그런 거래소들을 압박해 가면서 이제 전통 금융사들의 어떤 거래소들의 입지를 이제 확보해 가려는 그런 모습들이 아닐까, 예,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어.
그리고 이미 어떤 이 거래소가 외부 거래소를 이제 활용하는 거나 아니면 덱스나 아니면 이제 유니스왑이 아니다 보니까 이미 이제 그 코인에 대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거나 아니면 유동성을 지금 확보하고 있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미 많은 이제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많은 코인들을 이미 이제 전통 금융사들이 확보하고 있는 기반 안에서 거래소를 만드는 그런 이제 구조다 보니까 이 시장의 재편들이 이제 빠르게 이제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미 이제 코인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향후에는 이제 코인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금융 상품들을 이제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이제 생각들입니다.
음.
그래서 뭐 이제 멀지 않아서는 은행권이나 이제 전통 금융권에서도 암호화폐에 관련된 예, 이제 많은 이제 뭐 헤지펀드 상품들이 다양하게 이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받아들이게 되죠. 네. 음. 음. 음.
만약 그게 나오게 되면 이미 이제 상승이 완만하게 시작된 시점이 아닐까 싶은데, 뭐 그 일각에서는 뭐 당장의 어떤 이제 코인 시장의 뭐 이제 상승을 주도하거나 변화가 없을 거다 하지만은 뭐 단기적으로 저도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확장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개인적인 이제 의견들은 반감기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한 450여일 정도 남았잖아요.
오고 있죠. 네.
근데 이제 재밌는 것은 반감기 전마다 그 이슈나 이제 뉴스를 살펴보면 이번 반감기 때는 코인이 뭐 비트코인이 오르지 않을 거다. 그건 항상 뉴스가 항상 있었어요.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올랐던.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경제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결국은 이제 공급이 줄어들면 수요가 많아지면 어차피 이제 오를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다 보니까 그런 이제 다음 반감기를 대비해서 이미 이제 많은 이제 움직임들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중국조차도 이제 비트코인 불법이다 했던 나라조차도 이제 이미 NFT부터 시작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임들이 있는 거 보면서 이게 겉에 보이는 모습과 다르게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모습들을 우리가 주시하면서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확장과 이제 생태계의 이제 변화들을 한번 계속해서 좀 주의 깊게 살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월가에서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미 출범을 했습니다. 참 우리가 안 좋은 거래소 파산 사태를 우리 시장에서 겪고 나서 공교롭게도 월가에서 출시를 했다라는 부분에 관해서 의견이 굉장히 다양하긴 하지만은 팩트는 이렇습니다. 전통 금융권에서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게 우리 시장에 신뢰감을 불러올 수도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신규 투자자들이 유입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모색될 수 있다라는 게 시장 자체의 규모를 크게 만드는 하나의 좋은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러한 이슈들이 어떻게 해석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조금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망이 조금 더 좋아지는 그러한 이슈로 조금 파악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그 내용들 보다 자세하게 좀 알려주셨었고요. 말씀해주신 것처럼 인도네시아의 횡보 역시도 우리가 같이 좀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들 어떻게 흘러갈지 오늘의 coincast 계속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이 CBDC에 관한 그런 이슈들이 좀 부각이 되기도 했었고, 저도 이제 CBDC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대표님께 따로 또 여쭤보기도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 CBDC 관련한 내용을 좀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예.
CBDC가 출범됐을 경우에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불러일으킬까? 어떤 행간에서는 그럼 암호화폐는 죽는다라고 그렇게 또 의견을 내시는 분들도 있지만 되려 암호화폐가 더 부각될 것이다라는 그런 의견들도 좀 다양하게 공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CBDC 한번 이야기 들어볼까요, 대표님?
예, 그 CBDC 이슈는 이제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좀 많은 이제 국가 차원에서 이제 계속해서 거론되어지고 있는데, 이 CBDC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자면 좀 여러 가지 이제 좀 다뤄봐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맞아요. 네. 음. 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짧은 시간에 잠깐 이제 말씀드리면 화폐 역사하고 이제 연결이 되는데, CBDC는 이제 새로운 이제 화폐 전쟁의 어떤 이제 서막이 아닐까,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고, 화폐 역사가 현재 지금의 어떤 구조들은 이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제 브레이튼 우즈 체제라고 해갖고 지금의 이제 화폐나 이제 환율이나 그런 체제들이 그때 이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제 미국의 이제 해리 덱스터 화이트하고 영국의 존 메이너드 케인즈 이 두 천재들에 의해서 망가진 어떤 이제 경제들을 좀 금융 질서를 세우고 회복하기 위한 하나의 이제 그 두 천재가 만들어내는 어떤 이제 시스템 구조입니다.
음. 네. 네. 아. 어. 음. 음.
근데 이제 그 이미 이제 알고 있는데, 그런 이제 국제 경제나 그런 부분들의 어떤 밸런스나 각국의 이제 경제 상황들을 보호해주면서 또 국가 간의 어떤 이제 무역이나 그런 부분들을 이제 원만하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를 만들어 놨는데, 그게 이제 깨지기 시작한 게 이제 경제 위기 가운데 닉슨 대통령이 이제 금과 이제 달러의 이제 연결고리를 이제 끊어버리겠다. 뭐 이제 그런 닉슨 쇼크가 있었죠.
음.
그리고 또 페트로 달러, 그래서 중동에 이제 달러 아니 오일은 이제 달러로만 결제한다 하면서 이제 달러의 패권이 거의 뭐 치트키 수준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뭐 그냥 show me the money 해갖고 이제 그냥 무한 이제 달러의 시대가 되면서 이제 구조가 이제 브레이튼 우즈 체제가 어떻게 보면 이제 깨지기 시작했었고, 미국의 어떤 이제 달러와 이제 그 연준의 그런 입지가 거의 뭐 절대적인 상황이 돼서 지금 뭐 연준이 어떻게 얘기하냐에 따라서 세계 경기가 왔다 갔다 하는, 예, 그런 이제 상황이 돼버렸어요.
음. 그쵸. 네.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요. 기축통화가 됐으니까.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이제 구조나 그 상황들을 얘기하자면 좀 길긴 한데, 그러네 그거에 이제 아성에 이제 도전하기 시작한 게 이제 비트코인의 이제 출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어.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리먼 사태 이후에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 아성에 이제 도전하기 시작하고 여기까지 이제 오게 됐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CBDC를 이제 꺼내 들기 시작했는데, 이제 CBDC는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라고 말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암호화폐가 아니라 이제 어떻게 보면 법정 통화를 디지털화 시킨 건데, 디지털화 시키면서 감시하고 감독하고 그리고 추적하고 모든 통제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체제의 어떤 이제 시스템들을 이제 구축을 한 거죠.
그쵸. 네. 음. 아, 그런 리스크가 있죠. 네. 음.
암호화폐라고 할 수는 없고, 또한 이제 이 CBDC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편리한 구조다 보니까 이제 문제는 이제 그 CBDC가 이제 국가 간의 그 경계를 넘어서기 시작하면 이거는 이제 다음에 이제 어떤 기축 통화에 대한 어떤 이제 패권의 이제 싸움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왜냐하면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달러를 가지고 이제 뭐 생활하거나 결제를 하진 않는데, 만약 미국의 CBDC가 나와서 그게 달러하고 pegging이 되는, 그러니까 연동이 되는데 편하게 우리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가 만약 만들어진다.
<clears throat> 음. 음.
그러면 환율이 불안한 국내 어떤 원화보다는 당연히 미국의 CBDC를 활용하게 되고, 그러니까 다른 이제 선례로 자국 화폐 통화가 불안한 나라 같은 경우에는 달러를 사용할 경우에는 거의 달러의 어떤 움직임에 따라서 자국 경제가 거의 엎치락뒤치락하면서 큰 문제가 생기잖아요.
음. 사용하겠죠. 네. 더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겠네요.
예.
네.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달러에 대한 어떤 이제 뭐 이제 교환이나 그런 부분들 수수료가 엄청나게 많이 드는데 CBDC는 이제 그런 그 뭐랄까 이제 교환이나 그런 단계조차도 너무나 수수료도 간소화되면서 이제 활용성이 이제 커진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각국에서 CBDC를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위험성이나 이제 CBDC가 국가 간의 이제 경계를 넘어서기 시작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경계선이 허물어지기 시작하면 이건 이제 다른 차원의 이제 패권이 이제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네. 발행하고 있죠. 네. 맞아요. 네.
예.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들이 앞으로는 좀 계속해서 주시해야 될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요. 뭐 이제 그 외에도 이제 그 CBDC가 어떻게 보면 이제 화폐가 되면 그거에 따라서의 어떤 부각 때문에 감시 때문에 예, 그렇다면 이제 지하 경제 규모가 지금에서 한 20% 30% 된다면 결국은 지하 경제가 결국 CBDC의 감시에 들어가느냐, 절대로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감시할 수 있죠. 네.
그런 반대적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도 결국 더 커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다.
네네네네. 더 커질 수밖에 없다.
예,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나중에 어떤 인간관계나 그런 것들은 자세하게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네. 네, 그렇습니다. CBDC는 양날의 검과 같다라고 본인 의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CBDC 디지털 화폐를 통해서 거래가 되게 된다면 국가들마다 또 한 번 통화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감도 있고요. 자국 화폐 보호를 위해서 지금 각 국에서는 CBDC를 계속해서 또 실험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로는 한국은행 역시도 벌써 모의 테스트 2단계가 완료가 돼서 이게 상용화될 수 있는지까지의 단계까지 온 상태이고요. 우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또 한 번 이러한 자국의 통화 가치를 이 CBDC를 통해서 무너뜨릴 수만은 없기 때문에 각국에서도 열심히 CBDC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 지하 경제가 CBDC로 인해서 그렇게 무너질 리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CBDC를 사용하지 않는 다른 화폐를 추구하는 그러한 어떤 규모에서 이 비트코인의 활용도가 더 높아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역시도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의견까지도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한번 특별편으로 다시 다뤄보도록 하고요. 시간 관계상 저희가 오늘 또 시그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AI 시그널 열심히 일하고 있나요, 대표님?
예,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이게 좀 요즘 톡방에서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 뭐 수익률에 대해서 잠깐 이제 자랑을 하자면, AI 이제 수익률 최근에 이제 수익률이 지속적으로 이제 우상향하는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도 이제 1월 2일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이제 급변동 시에 좀 수익을 크게 냈었었는데, 이 전체적으로 이 수익률은 좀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예, 120%인데 이 120%가 전체 자금의 120%가 아니라 투입 자금에 대비 120%입니다.
오해가 할 만하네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저희가 뭐 1,000만 원이라면 저희가 그 중에 10%를 이제 자동으로 봇이 이제 운용을 합니다.
아.
그러면 그 10%나 20%의 이제 사용자가 설정 금액에 따라서 그 시드 대비 이제 120%면 1,000만 원에서 만약 200만 원을 투입했으면 거의 200만 원 이상의 이제 수익을 낸 거죠.
아. 네.
예, 뭐 그런 이제 저희가 AI가 이렇게 이제 열심히 시장의 변동성을 수익을 내고 있고, 저희가 이제 이걸 실제로 지금 사용하시고 수익 내고 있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할 수 없는 게 이미 이것들에 대한 기록들이 이렇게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수익을 냈을 때 한 분이 이렇게 이제 카톡방에서 인증을 해주셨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자발적으로 저희가 인증을 하시면서 사용자들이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제 이익을, 그러니까 수익을 좀 보고 계시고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저희가 좀 부족하지만 자랑을 하고 있고요.
그럼요. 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노란 톡방에 들어오시면 좀 서비스를 받으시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향후에 이제 여러 가지 알고리즘들과 저희가 알고리즘을 적용하는 과정들이 나름대로 체계적으로 저희가 이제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좀 보다 안정적인 투자를 하실 수 있는데 큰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끊임없이 밤낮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고민을 저희가 대신해서 열심히 하고 여러분을 편안하게 투자 생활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 오늘의 코인 비선실세 코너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유일하게 무료로 또 AI 시스템 매매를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고요. 저희가 이제 QR코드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하단에 QR코드가 나갈 텐데 그냥 가져다만 대시면 조그만 영어 링크가 뜰 텐데 그 영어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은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AI 시그널 매매뿐만 아니라 이러한 시장의 이슈들이 우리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에 관한 전망들까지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상세하게 얻어가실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니까 많이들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비선실세 시간에서만 여러분들이 들어오신다면은 대표님께서 무료로 또 제공을 해주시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좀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다양한 솔루션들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의 이슈가 됐었던 이 거래소 문제들과 또 앞으로 계속해서 이슈가 될 CBDC 이야기까지도 다양한 내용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와 대표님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은 주말 되세요.